근데 우리 민족은 10,000년 전부터 한문, 또 근세에 와서는 한글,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민족은 정체성이 세계에서 최고야. 세계 최고 정체성이 있는 이 한민족, 이 민족에게서 임계질량이 됐을 때 하늘에서 내려오는 혁명이 일어나는 거야. 그게 경천동지할 수 있는 혁명, 하늘이 내리는 혁명, 이 역성혁명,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이런 역성혁명이 결국은 밑 위에서 내려오는 유신혁명을 가져오는 거야. 이 민중의 아우성이 있어야 비로소 하늘에서 문을 열고 사람을 예비해서 너희들이 그때를 위해서 내가 예비했노라 하고 그자가 온다 이 말. 그자가 누구죠? 와 있죠? 네. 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지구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핍박받고 이 한민족이 이 정체성으로 세계 최고의 정체성이 뛰어난 민족이에요. 민족 문화가 너무나 뚜렷해. 왕이 임금이 옷을 하나 입는데도, 임금이 아무나 행차하는데도 수만 가지의 정체성이 거기 붙어 있어. 서양 사람들은 안 그래. 코트 하나 망토 하나 걸치면 끝이야. <laughs> 모든 복장에 음양오행에서부터 모든 우주의 기운이 들어가 있는 게 임금들의 구장복이야. 그러면 이런 구장복에 9개의 옷을 걸치면 화살이 안 뚫어. 옆에 와서 자객이 칼로 찔러도 임금은 죽질 않아. 그러면 이런 복장을 가지고 있는 민족, 의상의 정체성 세계 1위예요. 언어의 정체성 세계 1위예요. 전 세계 180개 언어에 매년 나는 유엔에서 하는 세계 언어 페스티벌, 그죠? 언어 올림픽, 거기 가서 우리가 항상 1등. 한글이 세계 1위. 속도, 인터넷 속도 빨라. 또 이해 빨라. 그러니까 중국이 문맹률이 정확하게 82%야. 우리 문맹률이 1, 2%밖에 안 돼. 이게 왜냐? 언어가 쉽단 말이야. 그래도 언어로 정체성이 확보되어 있는 민족. 맞죠? 그리고 단일 민족이라는 피의 단일화, 그 피의 정체성이 분명히 있는 민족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 민족을 따진다면 종교를 빼고는 모든 게 정체성이 뛰어난 민족이에요.